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지난주에는요, 저희 코치님들 나트랑 행사 참여 일정 때문에 아쉽게도 콘텐츠를 기다리셨던 많은 분들께 제때 소식을 전해드리지 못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우면서도 우리 일상과 아주 밀접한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한국인의 밥상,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다이어트가 왜 생각처럼 쉽지 않은지에 대한 심층 분석인데요. 특히 주목할 점은 이 내용이 단순한 경험담이라 추측 이런 게 아니라 최신 AI 기술 있잖아요. 이걸 활용해서 방대한 양의 연구 논문, 건강 데이터 관련 기사들을 아주 종합적으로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객관적이고 신뢰도 높은 정보들을 통해서 좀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질문은 바로 이것이죠. 분명 건강하다고 생각했던 우리 한식이 왜 때로는 체중 관리나 건강 유지에 어려움을 줄까 하는 점입니다. 특히 한국인의 주식인 흰쌀밥이 우리 몸의 혈당과 인슐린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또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국물 요리가 가진 나트륨 문제, 여기에 초점을 맞춰 분석해 볼 예정입니다. 오늘 분석 내용은 특히 이제 40대에서 60대에 접어드신 분들, 그리고 당뇨병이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 관리에 신경 쓰시는 분들께는 더욱 의미 있는 정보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익숙해서 당연하게 여겼던 우리 밥상 속에 숨겨진 어쩌면 놓치고 있었을지 모를 건강의 함정들을 함께 발견하고 이해를 넓혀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분석 주제, 밥심이라는 말 뒤에 숨겨진 함정, 바로 흰쌀밥의 영향부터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한국 문화에서 밥은 정말 단순한 음식을 넘어선 의미를 갖죠. 밥심으로 산다는 말도 있고 인사가 밥 먹었어요 일 정도니까요. 에너지의 근원이자 식사의 중심인데 이 익숙한 흰쌀밥이 혈당 관리 측면에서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AI 분석 결과가 상당히 주목할 만했습니다.
네, 핵심은 흰쌀밥의 높은 혈당 지수, GI입니다. 다양한 연구 데이터를 종합해보면 흰쌀밥의 혈당 지수는 평균적으로 70 이상으로 분류됩니다. 참고로 통곡물인 현미는 한 50 내외인 것과 비교하면 상당히 높은 편이죠.
70이면 꽤 높네요.
네. 혈당 지수가 높다는 것은 섭취했을 때 우리 몸에서 아주 빠르게 포도당으로 분해되어서 혈액 속으로 흡수된다는 뜻입니다. 그 결과 식후 혈당 수치가 급격하게 치솟는 현상, 즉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하게 됩니다.
아, 그 혈당 스파이크요?
네. 혈당이 이렇게 가파르게 오르면 우리 몸은 혈당을 정상 수준으로 되돌리기 위해 췌장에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평소보다 훨씬 많이 그리고 아주 빠르게 분비하게 됩니다.
이 과정이 흰쌀밥을 먹은 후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뭐랄까 즉각적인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혈당 스파이크와 그에 따른 인슐린 과다 분비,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단순히 혈당이 올랐다 내려가는 것 이상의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요. AI 분석 자료에서 언급된 과잉 반응 오버슛 효과라는 것이 좀 흥미롭더라고요.
네, 바로 그 과잉 반응이 문제입니다. 혈당을 급하게 낮추려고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다 보면 오히려 혈당이 필요 이상으로 뚝 떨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게 반응성 저혈당이라고 불리는 상태인데요. 식사한 지 두세 시간밖에 안 지났는데도 갑자기 심한 허기를 느끼거나 기운이 쭉 빠지는 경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점심 먹고 나서 오후쯤 되면 갑자기 배고프고 단 거 당기고 그러는 거군요.
그렇죠. 점심에 흰쌀밥 위주로 든든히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오후 서너 시쯤 참을 수 없는 배고픔과 함께 단 것이 당기는 현상. 이게 바로 그 혈당 롤러코스터의 결과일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식후 얼마 안 돼 다시 간식을 찾게 되는 거군요. 그런데 이런 단기적인 허기짐 외에 장기적으로 이게 반복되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는 분석도 있었죠.
그렇습니다. 이러한 혈당과 인슐린의 급격한 오르내림이 반복되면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 신호에 점점 둔감해집니다. 뭐랄까, 계속 울리는 경보음에 무뎌지듯이 말이죠. 이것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인데요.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인슐린이 혈당을 세포 안으로 제대로 넣어주지 못하게 되면서 혈액 속 포도당 농도가 만성적으로 높아질 위험이 커집니다. 이는 결국 대사증후군이나 제2형 당뇨병 발병의 핵심적인 위험 요인으로 작용하게 되는 거고요.
아, 그게 당뇨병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군요.
네. 실제로 AI가 분석한 여러 연구 결과들을 보면요. 흰쌀밥 섭취량이 가장 많은 그룹은 가장 적은 그룹에 비해 제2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높게 나타났습니다. 한 메타 분석 연구에서는 매일 흰쌀밥을 한 공기, 그러니까 약 150g 정도씩 더 먹을 때마다 당뇨병 위험이 약 11% 증가할 수 있다는 결과도 제시되었고요.
11%나요?
네. 또 국내 연구 중에서는 흰쌀밥이랑 또 나트륨 함량이 높은 김치 있잖아요. 이걸 함께 자주 많이 섭취한 여성 그룹에서 대사증후군 위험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무려 45%나 높았다는 보고도 있었습니다.
45%? 생각보다 엄청난데요. 인슐린 수치가 높게 유지되는 것이 지방 축적과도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는 분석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 같습니다. 인슐린이 저장 호르몬이라고도 불린다던데 이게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인슐린은 혈당 조절 외에도 지방 대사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슐린 수치가 높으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연소시키기보다는 지방 형태로 저장하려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즉, 지방 분해는 억제하고 지방 합성을 촉진하는 일종의 저장 모드로 전환되는 것이죠. 따라서 같은 칼로리를 섭취하더라도 흰쌀밥처럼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고GI 식단이 현미밥 같은 저GI 식단보다 지방 축적에 더 유리한 환경을 만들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그렇군요. 흰쌀밥 자체를 뭐 악마화할 수는 없겠지만 이게 현대인의 생활 습관과 맞물렸을 때 문제가 더 커질 수 있다는 거네요. 활동량은 적고.
정확합니다. 과거 농경사회처럼 활동량이 아주 많았던 시절에는 흰쌀밥의 효율적인 에너지 공급원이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시간을 앉아서 보내고 신체 활동량이 현저히 줄어든 현대인에게는요. 특히 기초대사량이 감소하고 인슐린 저항성 위험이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40대 이후 중장년층에게는 이런 정제된 흰쌀밥 위주의 식사가 혈당 조절 시스템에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다는 것이 AI 분석의 핵심적인 지적입니다.
밥 이야기에 이어서 이번에는 한국인의 밥상에서 거의 빠지지 않는 국물 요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국, 찌개, 탕은 정말 한식의 정체성 같은 존재잖아요. 채소나 단백질 섭취에 도움이 되는 면도 분명 있겠지만 AI 분석 결과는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문제점, 바로 높은 나트륨 함량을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나트륨 과잉 섭취는 오랫동안 한국인의 건강 문제로 거론돼 왔습니다. 여러 최신 자료들을 종합 분석한 결과 한국인의 하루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약 3000mg에서 많게는 3900mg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3,000에서 3,900이요?
네, 이는 세계보건기구 WHO가 권장하는 하루 섭취 상한선인 2000mg 이하와 비교했을 때 거의 1.5배에서 2배에 육박하는 매우 높은 수치입니다.
와, 권장량의 거의 2배네요.
네, AI 분석에 따르면 이 과도한 나트륨의 상당 부분이 바로 국과 찌개로에서 비롯됩니다. 평균적으로 하루 섭취 나트륨의 약 370mg에서 430mg 정도가 국물 요리에서 오고요. 김치 역시 하루 평균 한 500mg 정도의 나트륨 섭취에 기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문제는 특정 메뉴의 경우 나트륨 함량이 정말 상상을 초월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육개장이나 동태찌개 한 그릇에는 2500mg 이상의 나트륨이 들어있을 수 있다는 분석 결과도 있어요.
한 그릇에요. 와.
네, WHO 하루 권장량을 그냥 한 끼에 훌쩍 넘기는 셈이죠. 우리가 즐겨 먹는 라면 역시 국물까지 다 마시면 평균 1500mg 이상의 나트륨을 섭취하게 됩니다.
와, 생각보다 정말 많네요. 이렇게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면 다음날 몸이 붓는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이 부종이 정확히 왜 생기는 건가요?
우리 몸은 체액의 나트륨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거든요. 짠 음식을 통해서 나트륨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몸은 농도를 희석시키기 위해서 수분을 세포와 혈관 주변 조직에 막 붙잡아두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느끼는 부종, 즉 몸이 붓는 현상의 생리적인 원인입니다.
그래서 짠 음식을 먹은 다음 날 체중계 숫자가 늘어나는 것은 대부분 지방이 아니라 수분 무게 때문인 거죠.
아, 수분 무게군요.
네. 하지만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 체중 감량이 더디게 느껴져서 다이어트 의지를 꺾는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부종은 뭐 일시적인 불편함이지만 나트륨 과잉 섭취가 장기적으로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훨씬 심각하다고 하던데요. 특히 혈압 문제가 자주 언급되죠.
네, 가장 직접적이고 심각한 문제는 고혈압과의 연관성입니다. 특히 40대 이상 한국 성인에서 고혈압 유병률이 상당히 높은데 과도한 나트륨 섭취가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꾸준히 지목되고 있습니다. 나트륨은 혈관 내로 수분을 끌어들여서 전체 혈액량을 증가시킵니다. 혈액량이 늘어나면 심장은 더 많은 혈액을 내보내야 하고 이는 혈관 벽에 가해지는 압력, 즉 혈압을 상승시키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아, 그래서 혈압이 오르는 거군요.
네, 이런 상태가 만성적으로 지속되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손상되며 심장에도 과부하가 걸려서 결국 뇌졸중, 심근경색, 심부전과 같은 치명적인 심뇌혈관 질환의 발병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AI가 분석한 자료들은 고나트륨 식단과 이러한 질병 발생률 사이에 뚜렷한 연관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트륨이 단순히 혈압 문제뿐 아니라 비만이나 대사증후군 자체와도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는 조금 의외였습니다. 칼로리 섭취량과는 별개로 나트륨 섭취가 많을수록 비만 위험이 높아진다는 건가요?
네, 흥미롭게도 그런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한 대규모 연구 분석에 따르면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이 1g 증가할 때마다 총 에너지 섭취량과는 독립적으로 비만 위험이 약 26%까지 증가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말요? 칼로리랑 상관없이요?
네, 정확한 메커니즘은 아직 연구 중이지만 몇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 짠 음식이 식욕을 자극해서 결과적으로 더 많은 칼로리를 섭취하게 만든다는 점, 또 짠 음식 자체가 가공식품이나 고지방, 고칼로리 음식인 경우가 많다는 점 등이 간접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동물 실험에서는 나트륨 자체가 지방세포의 생성이나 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고요. 국내 연구에서도 과도한 나트륨 섭취가 대사증후군의 다른 위험 요인들과 관련이 깊다는 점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종합적으로 볼 때 국물 중심의 식습관에서 비롯되는 높은 나트륨 섭취는 다이어트와 건강 유지에 여러 가지 숨겨진 방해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첫째, 부종을 유발해서 체중 감량의 시각적 효과를 가리고 심리적 좌절감을 줄 수 있고요. 둘째, 혈압을 높여 심혈관 건강을 위협하고 이는 안전한 운동 수행 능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셋째, 잠재적으로 식욕 조절이나 지방 대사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서 체중 관리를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채소나 단백질이 들어간 국이라도 그 안에 녹아있는 과도한 나트륨이 건강상의 이점을 상쇄시킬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흰쌀밥의 혈당 문제와 국물 요리의 나트륨 문제를 각각 분석해 봤습니다. 이제 이 두 가지 요소가 한국인의 전형적인 식탁 위에서 어떻게 뭐랄까 시너지 효과를 내린지, 그리고 이것이 특히 중장년층의 건강과 체중 관리에 어떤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연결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한식 상차림은 흰쌀밥 플러스 국이나 찌개 플러스 여러 가지 반찬의 조합이죠.
네, AI 분석은 바로 이 전형적인 조합이 고혈당 지수 식사와 고나트륨 부하를 동시에 우리 몸에 안겨주는 핵심 패턴이라고 지적합니다. 밥을 통해 혈당이 빠르게 오르고 동시에 국물과 김치, 짠 반찬 등을 통해 상당량의 나트륨을 섭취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간과하기 쉬운 점은 반찬 자체에도 숨어있는 탄수화물과 염분, 당분입니다. 예를 들어 전이나 잡채, 감자볶음, 멸치볶음, 장조림 같은 반찬들은 주재료가 탄수화물이거나 조리 과정에서 간장, 소금, 설탕, 물엿 등이 첨가되어서 생각보다 혈당 부하나 나트륨 당분 함량이 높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밥하고 국만 문제가 아니라 그 전체적인 상차림 구성 자체가 혈당이나 나트륨 관리에 좀 불리할 수 있다. 이런 거군요. 젊고 활동량이 많을 때는 어느 정도 상쇄가 가능했을지 몰라도 신체 변화가 나타나는 중년 이후에는 같은 식단이 다른 결과를 낳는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섭취량과 빈도의 문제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과거보다 쌀 소비량은 줄었다고 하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하루 3끼 식사를 밥과 국물 중심으로 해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매 끼니 밥 한 공기와 국 한 그릇을 먹는다고 가정하면 하루 총 밥 3공기와 국 3그릇이 되죠. 여기에 김치와 다른 반찬들까지 더하면 본인은 건강하게 먹고 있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실제로는 상당한 양의 정제 탄수화물과 나트륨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된 흰쌀밥과 짠 김치 위주 식단 패턴과 복부 비만, 대사증후군 위험 증가의 연관성은 바로 이러한 현실을 반영하는 거죠.
특히 40대에서 60대 사이 연령대에 나타나는 신체 변화를 고려하면 문제가 더 심각해질 수 있겠네요. 뭐 기초 대사량 감소, 근육량 감소, 인슐린 저항성 증가, 고혈압 발병률 증가, 이런 변화들이 같은 식습관에 대한 몸의 반응을 다르게 만드는 거군요.
네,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젊었을 때는 조금 과식하거나 짜게 먹어도 몸이 비교적 잘 처리하고 회복했지만 40대 이후에는 같은 양을 먹어도 지방으로 축적되기 쉽고 혈당이나 혈압 조절 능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신체적 변화 때문에 과거와 동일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체중이 서서히 증가하거나 기존에 있던 만성질환이 악화되는 악순환에 빠지기 쉽습니다. 특별히 식사량을 늘리지 않았는데도 갱년기를 거치면서 체중이 급격히 증가하거나 혈당, 혈압 조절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드물지 않습니다.
실제 생활 패턴과 연결해보면 더 와닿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바쁜 직장인이 아침은 거르거나 간단히 때우고 점심은 식당에서 백반이나 뭐 김밥에 라면 같은 걸로 해결하고 저녁에 집에 와서 밥이랑 국 위주로 식사하는 경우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까요?
네, 이런 식습관이 반복되면 낮 동안에는 정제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로 인한 혈당 스파이크와 뒤이은 급격한 피로감, 집중력 저하, 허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를 통해 또다시 높은 혈당 부하와 나트륨을 섭취하게 되면 밤사이 수분 정체가 일어나서 다음날 아침 몸이 붓거나 체중이 늘어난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 거죠.
아, 그럼 매일매일 약간씩 데미지가 쌓이는 거네요.
그렇죠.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다이어트를 해도 요요 현상으로 체중이 더 늘거나 식욕 조절 자체가 매우 어려워지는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후자의 경우 만성적인 과식이나 혈당 롤러코스터로 인해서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에 대한 저항성이 생겼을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렙틴 저항성이란 몸에서 배부르다는 신호를 보내도 뇌가 이를 제대로 인지하지 못해서 계속 먹게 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아, 배부르다는 신호가 고장난 거군요.
네, 그런 셈이죠. 이런 분들은 나는 과자나 탄산음료 같은 정크푸드는 거의 안 먹는데 왜 살이 찌는지 모르겠다며 큰 좌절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아, 정말 악순환이네요. 게다가 식사 후 찾아오는 허기나 갈증 때문에 간식이나 음료를 추가로 섭취하게 되는 함정도 무시할 수 없겠어요.
맞습니다. 고지아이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 우리 뇌는 빠른 에너지 보충을 위해서 단 음료나 간식을 강하게 원하게 됩니다. 또 짠 국물이나 반찬을 먹고 나면 갈증을 느끼는데 이때 물 대신 당분이 함유된 주스나 탄산음료를 마시게 되면 불필요한 액상과당과 칼로리를 섭취하게 되죠. 이러한 식사 패턴과 연쇄적인 간식 섭취 습관이 결합되어서 총 칼로리 섭취량을 늘리고 다이어트를 더욱 어렵게 만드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이 AI 분석 결과입니다.
네, 오늘 정말 깊이 있는 분석이었습니다. AI가 방대한 데이터를 통해 밝혀낸 사실들을 들어보니 우리가 매일 먹는 익숙한 밥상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핵심 내용을 정리해 보자면 첫째, 흰쌀밥은 높은 혈당 지수로 인해 혈당과 인슐린을 급격히 오르내리게 만들어 지방 축적을 용이하게 하고 식욕 조절을 방해할 수 있다는 점. 둘째, 국물 요리는 높은 나트륨 함량으로 부종과 혈압 상승을 유발하고 장기적으로는 비만 및 대사질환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된 한국인의 전형적인 식단 구성이 특히 신체 대사 기능에 변화가 생기는 40대 이상 성인이나 만성질환을 가진 분들에게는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와 체중 관리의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오해는 없으셨으면 합니다. 오늘 분석이 한식 자체를 부정하거나 비판하려는 의도는 결코 아닙니다.
한식에는 발효식품, 다양한 채소 등 분명 건강에 유익한 측면도 많거든요. 중요한 것은 전통적인 식단의 각 요소들이 현대인의 변화된 생활 방식, 그러니까 낮은 활동량이나 풍부한 칼로리 환경 같은 거죠. 이런 것과 또 개인의 건강 상태, 예를 들어 나이나 질병 유무와 만났을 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객관적으로 이해하는 것, 그리고 그에 맞춰서 현명하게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네, 균형 잡힌 시각으로 마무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AI 분석을 기반으로 한 깊이 있는 정보가 많은 분들의 건강한 식생활에 좋은 참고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건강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핏커플TV 채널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해 주신 청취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혹시 여러분의 식탁에서 건강하다는 믿음과 실제 몸의 반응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 번쯤 돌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우리가 무심코 몸에 좋을 것이라고 여겼던 그 익숙한 조합의 재구성이 필요한 시점일지도 모릅니다. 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